클래식 피지크 새로운 챔피언 라몬 디노입니다. 본명이 하몬 호샤 케이로즈입니다. 95년 30세고요. 브라질 출신의 181에 101kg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라몬이 우승을 할 줄을 몰랐습니다. 라몬이 몸이 안 좋다는 게 아니고 다른 선수들이 몸이 훨씬 더 좋아 보였습니다. 1번 전면 양 이동훈 포즈입니다. 몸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키에 한계 체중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보디빌딩에서 느껴지는 몬스터 같은 느낌은 없지만 클래식한 몸의 전형이라 할 만큼 근육의 자연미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 서머필드가 수염을 기르면서 성적을 잘 냈는데 올해는 라몬이 면도를 하면서 1위를 했습니다. 15위를 차지한 박재훈 선수입니다. 박재훈 선수도 몸을 잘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인 근육 강도가 예년에 비해서 살짝 아쉬워 보이지만은 절대 못 만든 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선수들이 워낙 좋아서 그렇지 등 근육의 발달도 동양인 보디빌더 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한 번 더 얘기하지만 근육 강도가 예전에 비해서는 살짝 아쉬워 보입니다. 클래식 피지크라는 종목 자체가 보디빌딩이나 men's physique 이런 종목보다 훨씬 더 인기 종목이라서 매년 좋은 선수들이 많이 출전을 합니다. 그래서 체형의 한계를 가진 박재훈 선수가 본인보다 더 좋은 체형을 가진 외국 보디빌더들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기에는 조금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일반 프로쇼에서 박재훈 선수가 우승을 하고 좋은 성적을 거둘 수는 있겠지만 프로쇼 우승자들끼리 경쟁하는 미스터 올림피아에서는 앞으로도 더더욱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여러분, 구독하면 근성장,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안녕.